제가 지금 명태균 씨가 그 자기 입으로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얘기한 통화 녹취록을 갖고 있어요, 제가.
그리고 김건희 여사하고 명태균 씨와의 문자 또 주요 정치인들과 명태균 씨와의 어떤 뭐 회동 뭐 이런 얘기들도 있던데 그것도 한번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수사 결과 발표를 보고 명태균 씨가 답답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본인이 공개를 했으니까.
네.
명태균 씨 측이 지난해 2월 김건희 여사랑 마지막으로 통화한 48분 분량의 통화 복귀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게 2월 16일부터 5차례, 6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진 통화 내용을 복귀를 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김건희 여사가 총선 전이잖아요, 2월이면.
네.
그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김상민 전 부장검사가 조국 수사 때 고생을 많이 했다. 의창구 국회의원이 되게 도와달라라고 했고, 명태균 씨가 아니 평생 검사만 하고 지역을 모르는 사람에게 공천을 주면 진다라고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김건희 여사 다시 박완수 경남지사에게 김상민 검사를 도우라고 했다. 친윤계인 이철규, 윤한홍 의원이 보수 정권 이래 최다석을 우리가 얻을 것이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이게 이제 지난 총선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거의 최소석 얻은 그 선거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윤한홍 의원하고 박완수 그 지사는 통화한 적이 없다, 소통한 자체가 없다라고 일단 부인을 한 상태입니다.
경남지사.
네. 이 상황 판단이 아주 썩 현명하진 않았던 것 같다.
네, 그리고 이제 김상민 그 전 검사를 너무너무 시키고 싶었나 봐요.
네.
이렇게까지 막 반대를 하는데도 반드시 이 사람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김상민 전 검사도 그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미리 선거운동을 해가지고 문제가 됐었죠. 현직 검사인 상황에서 신분으로 계속 이제 안부문자, 지역민들한테 안부문자를 보내기도 했고, 그리고 이분 이제 큰절 사진으로 한번 이제 인상적인 장면을 남겼던 그런 분입니다.
신분에서.
네.
나중에 징계도 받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징계받았어요.
신기한 게 대검에서부터 징계받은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러면 이제 검찰 내부의 선후배들하고도 상의가 제대로 안 된 상황에서 먼저 현직 검사가 가서 출판 기념회하고 그럼 누구한테 낙점을 받았느냐, 누구한테 조언을 받았느냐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뭘
아.
의심, 뭘 믿고 그랬느냐.
믿고 그랬냐 이게 중요하죠. 이번에 확인이 되는 거죠. 예.
네네네. 아, 여사를 믿었던 거 아니냐.
예.
자, 그리고 명태균 씨, 오세훈 시장 또 그 후원회장으로 알려진 그 사람 세 명이 같이 자리를 가졌던 모양이죠?
네. 네, 지금 이거는 조금 더 수사가 진전이 되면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중앙지검이 할 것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그다음에 이제 그 당내 경선 여론조사 결과 조작, 여론조사 무상 제공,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여론조사 비용 대납. 근데 그 중에 이제 오세훈 그 시장이 그 자신의 후원자인 김 씨와 함께 명태균 씨를 만났다라고 명태균 씨가 이제 진술을 한 거예요.
네. 네. 만나서 뭐 했다는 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먼저 연락을 했다는 거죠.
예.
우리 나경원과 나 사이에서 내가 이기는 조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서울로 빨리 올라와봐라. 이렇게 얘기해서 명태균 씨가 올라갔고 그 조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해서 본인이 이제 했고 그리고 그때 들었던 돈은 후원회장인 김 씨가 따로 줬다라는 게 명태균 씨의 지금 주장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강동, 강남, 뭐 강서 이런 데 네 군데에 500명씩 샘플 뽑아가지고 네가 한번 조사를 해봐라.
네.
그러면은 그 결과를 보고서 우리가 사실 판단해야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명태균 씨가 먼저 얘기를 했고, 이제 그 얘기를 듣고서는 그 관련해서 아마 여론조사를 해봤나 보죠. 그랬더니 나경원이 이기는 걸로 나왔다는 거예요. 오세훈 씨가 이제 해보니까.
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뭔가 보관이 있어서 나에게 이런 제안을 했겠지. 이 사람 불러가지고 물어봐야지. 나경원이 이기는 조사가 나왔으니 나를 이기게 해주, 내가 이기는 걸 다시 바꿔주든지 뭔가 좀 해주세요라고 SOS를 쳤다는 얘기고, 그래서 명태균 씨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음.
근데 지금 그런 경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세훈 씨 주장은 아니다. 나는 그런 적이 없다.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이상한 소리를 해서 나는 끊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명태균 씨는 이 날짜와 시간과 장소를 특정해서 4번을 그런 식으로 만났다.
네.
내가 13번의 비공표 여론조사를 만들어서 갖다 줬다. 그리고 내가 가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줬다. 그래서 그 사람 나 덕분에 사실은 이번에 된 거다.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명태균 씨가 그 자기 입으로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얘기한 통화 녹취록을 갖고 있어요, 제가.
음? 아, 그래요?
예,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명태균 씨가 오세훈이 나한테 어떻게 부탁을 해서 내가 어떻게 도와줬다라는 얘기를 하는 그 통화 녹취록이 있어요.
어. 아.
누구랑 통화를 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어떤 그 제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이제 통화를 한 내용인데, 제가 그 얘기를
네.
어.
다 들었고 같이 옆에서 들었고 저한테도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해달라고 이제 명태균 씨가 얘기를 했어요.
네.
그게 3시간 분량의 내용인데 그 통화 녹취록을 제가 그래서 가지고 있어요. 제가 나중에 이제 공개를 할 시점이 되면 공개를 하겠지만, 거기에 보면 지금 오세훈 시장이 말하는 거랑은 완전히 안 맞는 종류의 내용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음. 네. 아. 근데 그 통화 내용을 입증할 만한 어떤 정황이나 증거는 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게 바로 검찰이 지금 이번에 수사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예. 아.
왜냐하면 그 명태균 씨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 혼자 안 가요. 명태균 씨는 차로 이제 이동하는 걸 좋아하고요. 자기가 비행기 타러 가거나 기차 타서 바꿔 타고 이런 걸 너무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거기에는 항상 그 명태균 씨 차를 운전해주는 김모 씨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항상 같이 대동해서 여기 가자 저기 가자 해요.
아.
그래서 바로 그때 그 운전해줬던 사람이 나 아크로비스타까지 명태균 씨랑 같이 갔었어. 가서 그날 만났어. 이런 얘기도 원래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김종인도 만나러 같이 갔었었고 이 오세훈 씨도 만나러 같이 갔었다는 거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이 사람이 여기저기 다 같이 쫓아다녀요. 시간이 되면. 근데 운전한 사람이 한 명이 아니고 두세 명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그렇게 해줬었었는데, 그러니까 명태균 씨 말은 혼자만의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명태균 씨는 혼자 가지 않고 항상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결국 증인이 된다는 거죠.
아.
그리고
근데 그 상대가 있잖아요. 전화 통화를 했다는 그 상대는 어디 관계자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래도 뭔가 이 사람의 어떤 구획이 있어야.
오세훈 캠프 관계자예요?
네.
예.
오세훈 캠프 관계자.
아.
그러니까 예.
그 제이 씨라는 사람이?
아니요.
아.
아, 그건 아니고
제이 씨는 그 사람은 이제 그냥 나중에 이제 통화한 내용인 것이고, 그러니까 이 저기 명태균 씨가 설명을 해준 그 사람인 것이고, 그 전에 이 명태균 씨가 쫓아다니면서 만났던 사람들은 예전에 강혜경 씨도 그랬어요.
한 거고. 아. 네.
나는 김영선 의원하고 같이 서울 올라가서 오세훈 시장을 만났다. 원래 강혜경 씨도 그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오세훈 시장하고 안 친할 때는 원래 누구를 통해서 만나냐면 김영선을 통해서 항상 사람들을 만나요. 명태균 씨가.
네.
네.
그러면 김영선도 결국 뭐가 되는 거예요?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있어서. 그러니까 옛날에 조은희 서울 서초구청장 할 때, 그다음에 이제 국회의원 되려고 할 때도 그 조은희라는 사람이랑 오세훈이라는 사람이 누구를 매개로 했냐?
네.
김영선을 매개로 했다는 얘기도 계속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명태균 씨 혼자만의 주장이 아니라 그에 상응하는 객관적인 증인과 증언과 증거들이 같이 있다는 얘기예요.
음.
제 생각에는 이제 그 방금 말씀하신 이제 그 의혹 자체도 서울중앙지검의 수사 대상이 될 텐데요.
그렇겠죠.
지금 일단은 여러 가지 명태균 씨가 사실 정치 브로커 아닙니까? 이제 본인이 무슨 얘기를 하는 모든 말을 우리가 다 진실이라고 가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
맞아요.
그리고 오세훈 시장 스스로도 본인이 빨리 좀 수사를 해달라, 나도
그건 맞아요.
음.
너무 억울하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이 의혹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명태균 씨가 제3자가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얘기를 했다 그게 다 증거로서 가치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누군가를 만났다면 직접 그 자리에 뭐 배석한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서 김영선 전 의원이랑 같이 만났던 김영선 전 의원이 증인이 되겠죠.
필요하겠죠.
예.
네.
아니면 후원회장의 진술도 굉장히 중요한 증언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 지금 오세훈 시장과 명태균 씨의 진술 자체가 완전히 엇갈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제3자의 증언 또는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이제 다시 복원해낼 수 있는 물증의 존재, 이런 것들을 봐야 알 수 있는 문제고, 그거 알기 전에는 뭐 명태균 씨의 우리 한마디 한마디에 우리가 다 이렇게 휘둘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흠. 네. 너무 휘둘릴 필요 없다. 알겠습니다.
근데 오세훈 시장이 어제 뉴스원에 기사 나온 걸 보게 되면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명태균 뭐 잘 모르고 잠깐 만났고 아니어서 그냥 내보냈고 자기는 관여 없다고 계속 해오다가 어제는 아, 내가 그 사람을 몇 번 만났는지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음.
그전엔 두 번이라고 이야기했었죠.
예, 예. 그전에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톤이 바뀌었어요.
아, 톤이 좀 바뀌었어요?
예, 그러면서 내가 그 사람을 몇 번 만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무슨 내용으로 얘기했냐, 왜 만났냐가 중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사실 나와요.
아.
그 뉴스원 기사에 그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실제 오세훈 시장이 상황마다 조금 조금씩 이제 말이 좀 달라지는 듯한 느낌을 제가 받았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 그 오세훈 시장의 신빙성에 좀 의심을 갖게 만드는 부분인데 실제 명태균 씨 말하고 맞아 떨어지는 정황 증거들이 좀 나오니까 이건 물론 철저히 수사해야 된다는 건 원론적인 얘기고, 이제 우리가 그냥 딱 직관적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아, 이거 좀 아무래도 뭔가 이상한데?
네. 네. 음.
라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고, 특히 김한정 씨로부터 여론조사에 돈 쓰면은 정치자금법 위반되니까 내가 김한정한테 2천만 원 빌리겠어. 이거 되게 구체적인 말이거든요. 이게 그냥 나올 수 있는 말은 아니라서 그런 말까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뭔가 근거가 좀 있어 보인다.
네. 음.
이 정도까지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네.
내가 아무 관련 없는 오세훈 시장 출마하는데 여론조사를 왜 대신해 줍니까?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내 돈을 줘가면서.
<laughs> 네. 네.
그럼 뭔가 관계가 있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이제 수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럼 오세훈 시장은 너무 떳떳한 것 같아요.
네네네.
뭐 내 주위에서 그 김한정 씨라든가 그때 있었던 무슨 포럼 모임에서 많은 사람들이 서울시에 또 채용도 됐잖아요. 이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죄송하다.
음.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우리 참 속된 표현으로 뭐 똥낀 놈이 성질 낸다고 본인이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이렇게 막 방귀 낀 놈입니까?
방귀 낀 놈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네.
우리 지역적 속담인데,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것 자체가 좀 오세훈 시장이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애초에 몰랐다고 하다가 두 번 만났다 하다가 그 다음에 또 만나는 게 중요하지 않다고 했다.
네. 아.
말이 자꾸 변하니까 의심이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음. 네.
2021년도 보궐선거 때 제가 방송 다니면서 떠들었던 이야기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에 제가 여론조사 조작이 의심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아, 그래요?
그때 이미.
어머.
그게 왜 그러냐면요. 나경원, 오세훈이 처음에 나경원이 잘 나오는데요.
예. 예.
오세훈이 뒤집어요.
예.
그 다음에 오세훈 안철수 단일화에서 처음에는 안철수가 잘 나오는데 오세훈이 뒤집어요.
매불쇼 때문 아니에요, 그건?
그때 예?
<laughs> 그때 매불쇼에 나와서 뒤집힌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때 제가 그 명태균이 했던 이야기를 똑같이 제가 예측을 합니다. 군소 후보와 주요 정당 후보가 경선을 할 때는 이슈를 만들어서 시간을 끌면은 군소 정당 후보는 늘 진다.
어. 예.
주요 정당 쪽으로 결집이 이루어진다.
아.
그래서 룰 미팅을 엄청나게 하는 척하면서 나중에 다 들어줘라. 그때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명태균 똑같은 그 방법을 가지고 명태균 이야기는 김종인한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김종인 비대위원장한테. 그 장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오세훈 만들려고 했던 사람인 거고 거기에 홍보 책임자가 또 이준석 대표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래 이 세 사람이 연결돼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 예를 들자면 오세훈 시장이 난 명태균 직접적으로 몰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도 김종인 비대위원장이라든가 또는 이준석 대표를 통해서 보증을 받은 사람으로서 저는 만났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네. 아, 역시 민주당의 제갈공명. 예, 우리
아니 제갈공명이 아니고 그런 일들이 과거에 많이 있던 일들이에요.
전략가입니다. 우리 박진영 부원장님.
네네. 아, 그게 범죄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지.
<laughs> 네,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다.
그 정도 잔수는 예, 여론조사 하는 사람들은 다 해.